신축년 6월 10일 기축일 와글로 띠운세입니다. 오늘의 좋은 글. 다른 사람이 나를 알아주지 못할까 걱정하지 말고 내가 다른 사람을 알아주지 못함을 걱정하라. 와글로 띠운세. 쥐띠입니다. 상대의 단점보다는 장점을 보려고 노력해봐요. 어느 때보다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모습이 필요한 날이에요. 소띠입니다. 오해를 사거나 신용을 잃을 수 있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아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무리한 부탁은 피하는 게 좋은 날이에요. 호랑이띠입니다. 내 의견을 너무 강하게 주장하면 득보다 실이 많을 수 있어요. 주변 분위기에 맞는 유연한 처신이 필요한 날이에요. 토끼띠입니다. 평소에 어렵던 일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날이에요. 무슨 일이든 피하지 말고 정면으로 맞서봐요. 용띠입니다. 무슨 일이든 성급하게 결정하면 이로울 것이 없는 날이에요. 매사에 한 박자 쉬어가는 것이 좋아요. 뱀띠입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쉬어가야 할 때예요. 어려운 일은 주변 사람과 상의하면 수월해질 거예요. 말띠입니다. 계획이 없으면 들어간 노력에 비해 성과가 미흡할 수 있어요. 매사에 철저한 준비와 계획을 가지고 움직여요. 양띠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기만 해서는 얻는 바가 없어요. 밖으로 나가면 얻는 것이 더 많은 하루가 될 거예요. 원숭이띠입니다. 화가 복이 되는 전화위복의 날이에요. 그동안의 고민은 사라지고 주머니도 두둑해질 거예요. 닭띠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는 날이에요. 자신감을 갖고 임하면 결과도 좋을 거예요. 개띠입니다. 지나치게 내 능력을 과신하면 좋지 않은 날이에요. 행동에 옮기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것이 좋아요. 돼지띠입니다. 혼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은 버리지 않는 것이 좋은 날이에요. 돈도 잃고 사람도 잃는 실수는 하지 않도록 해요.